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쩌면 우리 사회에 지금 가장 필요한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직장에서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그 따뜻한 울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교육 프로그램이 어떻게 시니어 직장인들의 역할을 새롭게 정의하고 또 조직 전체에 긍정적인 바람을 불어넣는지 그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한 문장에 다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세대를 잇는 친절의 울림. 이 아름다운 문장을 마음속에 한번 담아두시고 이야기를 따라오시면 훨씬 더 흥미로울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요, 요즘 시니어 일자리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가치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르신들의 일자리가 그냥 뭐 생계를 위한 수단 이 정도로만 생각했다면 지금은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죠. 사회에 내 경험을 나누고 기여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는 내 가치를 실현하는 아주 중요한 무대가 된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오죠. 이렇게 중요해진 역할 속에서 어떻게 하면 잘 적응하고 또 일하면서 진짜 보람을 느낄 수 있을까? 그 열쇠는 과연 뭘까요? 지금부터 그 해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해답을 찾아가는 두 번째 단계는 바로 마음의 문을 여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사실 이게 이 교육 프로그램의 핵심 철학이기도 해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교육은 뭐 이거 하세요, 저거 하지 마세요 같은 딱딱한 규칙부터 들이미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참가자 모두가 어, 여기는 안전하구나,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마음을 활짝 열 수 있게 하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모든 걸 시작합니다. 아니, 그럼 마음의 문은 어떻게 여는 걸까요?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서로 살아온 이야기를 나누고 이번 교육에서 무엇을 얻어가고 싶으세요? 이렇게 기대하는 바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면서 자연스럽게 따뜻한 분위기를 만드는 거죠. 처음 만나는 그 순간부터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 이게 바로 진짜 배움의 시작 아니겠어요? 자, 이렇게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렸다면 이제 진짜 실질적인 기술을 채워넣을 시간이죠. 세 번째 파트, 바로 친절의 기술입니다. 고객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씨에스 친절 교육인데요. 이게 그냥 책상에 앉아서 이론만 달달 외우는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실제 현장에서 우리가 딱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가지고 직접 해보는 거예요. 몸으로 부딪히면서 실전 감각도 키우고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키우는 거죠. 정말 실용적인 훈련인 셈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뭘 배우냐면요. 첫째, 상대방의 말에 진짜 귀를 기울이는 경청의 힘. 그리고 같은 말이라도 훨씬 기분 좋게 들리는 긍정적인 표현법. 또 우리가 말은 안 해도 표정이나 몸짓으로 많은 걸 보여주잖아요. 그런 비언어적인 신호들을 읽고 활용하는 법도 배웁니다. 전화 응대, 방문객 응대, 심지어는 좀 까다로운 불만 상황까지 다양한 역할극을 통해서 어떤 상황이 닥쳐도 당황하지 않고 프로답게 대처하는 노하우를 익히는 겁니다. 자, 고객 응대 스킬을 익혔다면 이제 시선을 안으로 돌려볼 시간입니다. 바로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의 관계죠. 네 번째 파트는 존중의 언어입니다. 직장 예절, 이거 그냥 지켜야 할 규칙 목록이라고 생각하면 너무 딱딱하잖아요. 그게 아니고요. 동료들하고 끈끈한 신뢰를 쌓고 우리 모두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드는 일종의 공용화 같은 거예요. 서로 다른 세대, 다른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를 이어주는 다리라고나 할까요? 이런 존중이라는 게 뭐 거창한 데서 시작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침에 출근해서 동료한테 좋은 아침입니다 하고 건네는 따뜻한 인사 한마디, 내가 하는 일을 명확하게 보고하고 소통하려는 노력, 그리고 이건 내 일 아니야가 아니라 팀원들과 함께 해결하려는 태도, 바로 이런 작지만 기본적인 행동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세대 간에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고 정말 일하기 좋은 직장 문화를 만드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교육이 과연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 교육이 남긴 놀라운 그리고 지속적인 영향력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변화가 정말 드라마틱했습니다. 교육 전에는 많은 분들이 그냥 주어진 업무 그 절차에만 집중하셨어요. 사람을 대하는 건 왠지 좀 어색하고 불확실하게 느끼셨죠. 그런데 교육 후에는요, 일의 진짜 본질이 사람과의 따뜻한 연결에 있다는 걸 깨닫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자신감 넘치고 능숙한 소통 전문가로 완전히 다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의 변화는요, 그냥 기분만 좋아진 게 아니라 실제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당연히 고객 만족도는 쭉 올라갔고요. 직장 분위기도 훨씬 부드러워졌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성과는요, 바로 이 교육에 참여하신 분들 스스로가 얻은 그 엄청난 자신감과 성취감, 바로 그거였습니다. 이 교육의 효과를 이 한마디보다 더 잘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한 참가자분께서 이런 소감을 남겨주셨어요. 서로를 이해하는 눈이 넓어졌습니다. 와, 그냥 기술 하나 더 배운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졌다니, 이거야말로 이 교육이 진짜 원했던 가장 깊은 차원의 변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는 이 문장에 딱 어울릴 것 같네요. 친절은 마음의 문을 여는 가장 아름다운 열쇠입니다. 네, 결국 우리가 배운 모든 기술과 예절, 그 뿌리에는 상대방을 향한 따뜻한 마음, 바로 친절이 있었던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도 이 아름다운 열쇠를 한번 꺼내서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